네, 저희 아들 그 샵인데요. 여기 땅이 삼각형 모양이라 처음에 조경을 할 때 어떻게 조경을 할까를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바로 보강토 옆이 경계여서 활엽수 종류를 심으면 향후 경계를 침범해서 분쟁이 될 소지가 있을 것 같아서 아예 저는 침엽수림 중에서 선택하는 것이 좋겠다. 그 중에서도 이렇게 좀 유럽 품종의 나무들이 좀 더 건물과도 어울릴 것 같아서 여러 나무들을 서치하고 또 고민해 본 결과 에메랄드 그린은 제가 전에 한번 식재를 해 봤는데요. 4, 5년 정도 키우니까 정말 성장세도 좋고 모양도 예쁘게 잘 성장했던 기억이 있어서 에메랄드 그린을 심어볼까 하다가 또 한번 경험한 나무여서 좀 새로운 나무에 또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어서 이쪽 킹 오브 브라반트라고 하는 이 유럽 수종의 나무를 식재하였습니다. 에메랄드 그린은 나중에 크면서 이렇게 좀 빵이 원추형으로 빵이 좀 커져서 저는 빵이 커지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원추형으로 똑바로 올라가는 게 좀 더 제 취향에 이쪽에 맞아서 이쪽에는 킹 오브 브라반트라고 하는 수종을 심었는데요. 성장도 이제 새순을 올리는 거 보니까 잘 성장하고 있음이 보입니다. 한 몇 그루 정도가 좋지 않아서 다시 캐다 심고 했는데 이제는 전부 다 성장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경 수종으로 한때 이 킹 오브 브라반트, 그 다음에 에메랄드 그린, 그 다음에 원추형으로 나오는 여러 가지 나무들이 침엽수 종류들이 있었는데 저는 그래도 이 수종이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정원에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이 칸과 칸의 사이를 저는 이 나무와 나무 사이의 거리를 5m 정도로 이렇게 벌렸습니다. 너무 바짝 붙어 있는 것도 너무 좀 답답할 것 같고 이렇게 좀 5m 간격 정도로 4, 5m 정도 간격 정도로 이렇게 벌려서 심었는데 이거 가지고도 의견이 참 다양하게 많은 분들이 의견을 주셨어요. 또 오시는 분들 중에서 의견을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너무 멀다 하는 의견들을 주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저는 오히려 더 가까이 붙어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이 훨씬 더 좀 멋이 있다, 여백의 미가 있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니까 저는 제 취향대로 제가 생각한 대로 이게 구성을 했고요. 사이가 멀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제 취향이니까 제 취향대로 이렇게 사이를 4, 5m씩 벌려서 식재를 했고요. 또 벌린 이유 중에 하나는 이렇게 가로등을 이렇게 사이에 심어서 그 허전함을 좀 채워주려고 하는 의도도 있었습니다. 이 가로등도 제가 어떤 거를 살까 고민하다가 저 위에 보이는 그 가로등 헤드가 좀 있어서 저거를 개조해서 이렇게 나무로 한번 가로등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기 쪽으로 이렇게 가로등을 꽂았는데 굉장히 저의 느낌에도 맞고 색도 녹색으로 칠해 놓으니까 자연하고도 잘 어울려서 아주 매우 만족하는 그런 수제 가로등이 되겠습니다. 가운데는 원래는 남부수종이었죠. 원래 남부수종이었는데 이제 따뜻한 기운이 올라오니까 이제 점점 점점 북쪽으로 올라와서도 잘 성장하고 있는 그런 나무가 되겠습니다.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요. 처음엔 남부수종이었다가 점점점 온난화가 되면서 이제 북쪽에서도 잘 살고 있는 그런 나무가 되겠습니다. 생각나면 자막으로 남겨놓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전에는 이게 트리 조명을 많이들 했던 것이 기억이 나는데, 저는 이렇게 LED 네온, 줄 네온을 가지고 가지마다 이렇게 네온을 좀 달았습니다. 밤에 키니까 정말 멋진 그런 야경을 연출하는 그런 조명이 되더군요. 순천에서 사가지고 온 나무인데 두 그루 다 조금 바람이 부는 쪽은 바람을 맞아서 좀 죽었는데 그래도 씩씩하게 잘 살아주고 있어서 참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원래는 이쪽 이 지하수를 저 끝으로다가 옮기려고 하다가 이쪽에다 놓고 그늘이 생기면 의자로 사용해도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냥 요 자리에다 놓는 생각을 해봤고요. 이쪽 일부를 이 자갈돌, 이 강돌인데 요즘에 보기가 힘들죠? 이것도 일부를 조경의 한쪽에 이렇게 블록과 강돌로 이렇게 조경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쪽은 정면부인데요.
저는 조경이 전문은 아닙니다만 전원주택을 몇 번 이사를 다니면서 공사를 해보다 보니 나름의 또 노하우가 생겨서 이렇게 나무도 이제 직접 캐다가 생각해서 심고 하는 그런 작업들을 재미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온 돌로 이렇게 쌓았는데요. 좀 돌이 좀 모자라 가지고 이쪽 라인을 이렇게 쌓아야 되겠는데 구해지는 대로 쌓으려고 하고, 이쪽 단풍나무도 굉장히 나무가 좋았는데 분도 크게 떴는데도 불구하고 이쪽이 바람이 세서 그런지 이 나무들이 좀 마르네요. 이 바람 부는 쪽에. 그래서 나무가 참 잘생기고 예뻤는데 그래도 살아서 힘을 내고 있는 모습이 보여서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새순이 쏟고 있으니까 그나마 참 다행입니다. 앞쪽에 이쪽 공간도 조금 언덕, 둔덕을 만들어서 이렇게 목수국과 Endless Summer를 심어 주었는데, 요즘에는 신품종 Let's Dance 시리즈가 나와서 수종을 바꿔줄까도 생각 중에 있습니다. 굉장히 자리 잡는데 오래 걸리네요. Endless Summer가 저쪽 제가 우주정원에 있는 곳에 심었을 때는 이렇게 성장세가 느리진 않았는데 이쪽은 뭐가 좀 부족인지 Endless Summer 성장세가 좀 낮네요. 그래도 자리를 좀 잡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 주목도 이렇게 가지를 쳐서 만들어 놓은 것을 어떻게 잘 동네 근처에서 구매를 하게 되어서 저쪽 나무하고 주목하고를 심었습니다. 그 파란색이 겨울에도 좀 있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이쪽으로 주목을 배치했고, 요 비행 접시 등은 해외에서 알리산 직구로 구매해서 설치했는데 가성비 정말 좋은 등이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밤에 불 켜지면 운치도 있고요. 가성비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쪽 나무들도 멀리 우주정원 근처에 있는 순천에서 사가지고 와서 식재를 했는데 그래도 잘 자라고 있어서 정말 너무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잘 자라주고 있어서 다행이고, 여기 불두화는 지인께서 주셔가지고 이거를 심었는데, 바위 틈에서 자라는 거라 잔뿌리가 이렇게 많지 않아서 일단 살리는 게 목적이다 생각이 들어서, 원래 이 가지가 굵은 가지가 밑둥이 3개였는 것을 자르고 2대만 남겨서 강전지를 해서 지금 키우고 있는데, 나무를 옮겨 심고 굉장히 몸살을 많이 했어요. 잎도 막 오그라지고 그 원인을 몰라가지고 농약방을 여기저기 찾아서 다녔는데도 잘 원인을 몰라가지고 고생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살균제하고 살충제, 그 다음에 영양제를 엽면 시비하고 3번 정도를 일주일에 막 이틀 간격으로 쳤더니 추세를 회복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흙을 제가 좀 이렇게 좀 높이 올려줬습니다. 동그랗게 올려줬었는데, 원래 나무는 그 밑둥이 흙과 평평해야 되는데 제가 너무 얻고 싶었던 나무라 조금 더 흙을 덮어줬더니 아마 그 원인도 있었나 해서 흙을 싹 걷어줬더니, 그래서 그런지 약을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원칙적으로는 나무 밑둥과 그 흙과 평평한 상태가 되어야 정상인 식재가 되죠. 소나무 같은 경우에는 배수 때문에 이렇게 땅 위에 놓고 흙을 덮어서 식재를 하지만, 일반 나무 같은 경우에는 땅과 뿌리 밑둥의 높이가 같아야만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동안 그렇게 심었는데 그렇게 잘 살고 있고요. 요 불도화만 조금 더 애정이 가서 좀 더 과한 애정을 보였더니 아마 그 원인도 있지 않나, 숨을 쉬지 못해서 그럴 수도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가져봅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는 쪽은 고벽돌을 이용해서 이렇게 그 인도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이쪽으로 들어가는 진입로는 그냥 시멘트가 너무 밋밋한 것 같아서 이 동그랗게 링으로 다 된 거를 구매해서 이렇게 모양을 좀 내서 단순함을 좀 없앴습니다. 이쪽도 고벽돌을 사용해서 이렇게 깔아 주었더니 일단 유리 쪽으로 비가 튀던 것이 유리도 깨끗한 모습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해줘서 아주 만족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원주택이나 이런 앞마당의 일부 인도를 이렇게 벽돌로다가 모양을 내는 것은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비가 올 때를 생각해서 이렇게 깔아 놓으니까 훨씬 더 공간 활용에 있어서 그렇고 조경에 있어서도 그렇고 너무 많아도 그렇지만 이렇게 적당한 모습으로 깔아 놓으니까 예쁜 모양이 되는 것 같습니다.
패턴이 정말 여러 개 많았는데 저는 이 패턴으로 결정해서 이렇게 모양을 냈는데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어떠십니까? 자, 이제 이쪽에 남은 쪽 마저 마무리하고 저는 이제 오늘 하루 작업을 마쳐야겠습니다.